아, 이 무슨 감성이야. 감성 지리네. 뭐야, 거북이요? 아, 느리지만 <laughs> 가장 빠른 그런 의미로 거북이 가장 느리다는 걸로.
고대 병기 통제 성공.
고대 신이 아니라 고대 병기였어?
고대 병기들은 어떻게 되었죠?
아켈론이 제어권을 뺐는데 성공해서 다시 지하로 돌아가게 한 모양이야.
대체 그렇게 거대한 로봇이 왜 지하에 있었던 거야?
호텔의 규칙을 어긴 손님들을 위한 거였다나 봐. 규칙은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예를 들어 기물 파손을 했다거나 하는 게 아니었을까?
<laughs> 이 도시 자체가 잠들었던 고대신으로 이루어진 곳이었을 줄이야.
아켈론이 고대 신인가? 그러면 잠들었다가 깨어났으니까 아켈론이.
심지어 그 낡은 나사 하나가 잠든 고대신을 깨울 수 있는 열쇠였는지는 생각도 못했어요.
난들 알았겠어. 아켈론이 고대신과 연결된 로봇일 줄은 여기 있는 누구도 몰랐겠지. 그래서 네가 줬던 마법의 카드 말이야. 무엇이든 살 수 있다며. 이 호텔을 다시 사겠어.
러스티, 제가 이 호텔을 가지는 건 이제 아무 소용도 없어요. 통제할 수 없는 요새를 갖는 것처럼 의미 없는 일도 없으니까요. 여전히 이해가 안 되네요. 로봇들을 완벽히 통제했다고 생각했는데 기계개조에 있어서는 누구보다 자신 있었거든요.
뭐야, 얘는 악당이면 악당인 것처럼 행동을 해야지. 이제 와서.
글쎄, 내 말조차 안 듣는 고물인데 네 말이야 제대로 듣겠어? 그리고 원래 가족이란 그런 거잖아. 서로 말은 더럽게 안 들어먹지만 부대끼며 살아가는 거지.
야이씨, 뭐야, 방금 전까지 적이었는데 아주 그냥 마지막은 좀 그런디?
가족이라. 제가 알고 있는 가족과 러스티가 알고 있는 가족은 많이 다른가 봐요. 그럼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. 즐거웠어요.
에이씨, 저리 가 이 녀석아.
잠깐! 어딜 가는?
아우, 나는 캡틴 아켈론. 흑기는 차제조. 호텔 아르크스. 다시 호텔 아르크스.
퇴실 손님들을 위한 체크아웃 계산을 시작한다.